일 번 예시답안 잠깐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예술작품의 판단 여부에 관해서 지금 왈가왈부하고 있는 거야. 어떤 쪽이 예술작품으로서 판단할 수 있느냐, 그 기준과 어떤 관점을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야. 물론 예술작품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만들어도 예술작품, 혹은 에이아이는 안 되는 것도 예술, 예술작품으로서 인정할 수 없는 것도 정답이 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판단 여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예술작품이 대상이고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예술작품이 될 수도 있고 예술작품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런데 우리가 예술작품인지 아닌지를 따져볼 때 예술이 과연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제시문에 나와 있단 말이야. 가에 따르면 예술작품으로서 인정되기 위해서는 작품이죠. 아니야. 예술작품이, 작품이 여기 나와 있는 중요한 말이지. 예술가의 독창적인 창조활동의 산물. 이건 내가 정한 게 아니고요. 제시문 가에 나와 있는 거야. 그러면 가에서 예술가의 독창적인 창조활동의 산물을 예술작품으로 보고 있으니까 만약에 인공지능에도 독창성은 있을지 몰라도 창조활동, 이 왜냐하면 에이아이는 이제 학습하는 거니까 이런 부분을 따진다면 정말 독창적일까? 라는 생각, 의문이 약간 들긴 해. 그러니까 학습을 통해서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는 걸 독창적으로 생각해서 예술적으로 완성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기반이 되는 게 학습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하지만 예술가의 예술 작품을 만드는 과정, 그 과정 속에 있는 중요한 부분이 자율성과 독창성이라고 했는데 과연 이게 기준이 된다면 에이아이는 자율적이지 않을까? 독창적이지 않을까? 이런 의문이 생긴단 말이야. 학습은 기존의 정보를 제공하는 거거든. 근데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결과물은 기존 정보를 가지고 그대로 만드는 게 아니야. 즉, 인풋에서 아웃풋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인풋을 통해서 뭔가 계속해서 자체적으로 학습하고 트레이닝하고 발전시켜서 집어넣는 정보보다 훨씬 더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낸다고. 그러면 그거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예술가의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미적으로 표현하고 그 과정에서 예술 작품의 그 감상, 자, 예술 작품의 자율성과 독창성이 있어야 하는 거고, 그러면 예술품이고 없으면 예술작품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하지만 에이아이 같은 인공지능 정, 정보통신 뭐 이런 걸 기술을 기반으로 한 예술작품, 작품을 과연 예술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까? 여기선 지금 예술작품이라고 인정하는 거야, 그러니? 어, 그 기준이 뭐냐면 감상자의 수용과 이해. 감상자가 있잖아. 저 작품이 뛰어나고 뭔가 감흥이 있고 느낌이 있고 훌륭하다고 인정하면 그건 예술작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야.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작품도 만약에 이런 감상자의 반향이나 울림이 있다면 예술작품으로 인정할 수 있겠지요. 예술가가 원래는 심오한 의도와 창작, 창의적 관점, 이게 핵심이거든, 예술에는. 하지만 에이아이에는 뭐가 있을까? 그러면 이런 것들이 없을 수는 있어. 하지만 수용자, 감상자가 작품을 통해서 그것을 훌륭한 예술작품이라고 보면 예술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자, 그래서 지금 사실은 기준이 되는 게 뭐냐면 창작자 기준이야, 수용자 혹은 감상자, 어느 쪽에 기준을 둬야 되는 거냐라는 거지. 자, 예술작품의 창작자 기준으로 본다면 에이아이는 창작자가 하는 고뇌와 노력 이런 것들이 심오한 철학이 없다. 그런 전제로 예술, 예술작품이 아니라고 평가할 거야. 그런데 똑같은 작품인데 수용자가 혹은 감상자가 예술작품으로 느낀다면 그건 예술로 인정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만드는 쪽과 감상하는 쪽 이걸 기준으로 본다면 에이아이 작품도 충분히 수용자 감상자의 어떤 어, 느낌, 예술작품으로서의 가치 이런 걸 판단해 주기만 한다면 예술작품 아니냐, 어, 이런 얘기야. 자, 여기서는 후자 입장, 수용자의 태도, 수용자가 기준이다. 인공지능이 생성한 저작물은 예술작품으로 볼 수 있다. 이게 핵심이라고. 알겠지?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유를 대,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 에드먼드 벨라미 초상화가 그래서 경매장에서 예술작품으로 팔렸대. 이 말은 사간 사람이 이 벨라미의 초상화를 누가 그렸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작품에 대한 가치, 여기서는 미학적 가치겠지. 미학적 가치를 인정했으니까 돈 주고 사갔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드저니 프로그램에 의해 창작된 두 번째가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 이거 미술 대회인데 미술 대회에서 이거를 판단하는 거야. 누가? 심사관이. 근데 수상작으로, 우승작품으로 됐단 말이야. 이 얘기는 우승할 만큼 미학적이고 예술적으로 훌륭한 예술작품으로 인정을 받았으니까 뽑힌 거잖아. 그지? 인공지능이 만든 작품이 예술적 가치가 대중, 전문가들에게 받아들여진 것이다 라는 대중과 전문가. 자, 보통 우리가 대중은 좀 약간 예술적 안목이 떨어지고요. 전문가는 높다고 봐야 되겠지. 일반적으로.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그 다음에 낮은 어떤 수준의 대중도 인정을 했고요. 전문가들, 작품을 바라보는 관점, 작품에 대한 절대적 평가, 판단, 이게 까다로운 전문가들조차 인정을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수상작이 됐죠. 그 다음에 그 인공지능이 그린 작품은 예술적 가치를 인정받은 거라고 봐야 되겠지. 자, 그 다음 둘째, 둘째는 초창기 예술로 간주되지 않았던 사진. 맞지, 그지? 이 사진은 원래 이건 기술이야, 기술. 기술적으로 찍는 거니까, 그지? 어. 자, 근데 인상파가 왜 나왔냐면 사진 때문에 그래. 사진은 정말 사실적으로 그리지요. 한 시에 찍은 사진과 세 시에 찍은 사진은 같은 장면인데 다르게 나오지요. 그건 물론 여기 인상파니까 빛이겠지만 그거를 세밀하게 표현하는 게 사진이란 말이야. 아, 다르다는 걸 알게 됐어. 인상파 화가들은 그래서 같은 대상이지만 장소와 시선과 그 다음에 그 뭐 조도라고 하지, 명도, 조도 이런 빛, 빛에 의해서 달리 보인다. 그걸 정확하게 포착해서 그려야 된다거든. 정확하게 포착하는 건 이 친구를 따를 수가 없겠지요. 그리고 초창기에는 사진은 예술이 아니었지만 나중에 예술로 인정했어. 어디서? 프랑스 최고재판소, 또 각국의 법정에서. 그러면 사진사를 예술가로 인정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 예로 나온 게 뭐냐면 그 위에서 나온 두 가지 초상화하고 그 다음에 어, 이런 프로그램에 의해서 개발된 페이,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 이 두 가지 예를 얘기했잖아, 그지? 하나는 경매에서 팔렸고 하나에서는 하나는 우수상으로 선정이 됐잖아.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만들었다고 해서 가치가 없는 게 아니라는 걸 인정받은 거잖아. 그지? 맞지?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이제 사진인데, 사진은 예술로 인정받지 않다가 나중에 인상파가 형성되는데 결정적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인상파라는 건 미술, 회화잖아. 얘는 사진이었고. 근데 같은 맥락으로 이해한다면 둘 다 정확한 포착, 그 다음에 사실적으로 대상을 바라보는 거, 뭐 이런 좀 공통점이니까 그런 점을 가지고 프랑스 재판소 각국의 법정에서 예술로 인정했단 말이야. 예술로 인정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만든 작품은 예술작품이다. 자, 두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과학기술에 의해서 제작된 예술품, 여기는 이제 좁게 보면 사진이고 카메라, 넓게 보면 인공지능 컴퓨터야. 역시 이미 일반 대중과 예술계에서 그 예술적 가치가 인정되고 있다. 이거는 이제 아까 나온 수상작 거기와 일치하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좀 뭉뚱그려서 얘기한 거야. 자, 그랬더니 이제 반론이 있네. 그러나 일반적으로 예술작품은 예술가의 개인 창작에 의한 특수한 노동과정이 필요하고요. 그 과정에서 나오는 게 예술작품이라고 얘기했어. 그러니까 걔를 예술작품이라고 하죠. 만약에 특수한 노동과정, 개인의 창작이 빠졌다면 이건 예술작품이 아니라 생산품이 되는 거야. 이해됐지? 창작자 또한 어 그래 나, 나 내가 모든 것을, 나의 모든 역량을, 심오한 철학, 아까도 얘기했지만 독창성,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갔어. 난 이거 팔고 싶지 않아. 이건 누, 누구에게 팔고 싶지 않고 내가 소유하고 싶어. 왜? 내 순수한 그 어떤 그 결과물이니까. 음. 창작자의 승인에 의해서 결정되며 고유한 가치 때문에, 그 고유한 가치가 아까 나온 거지, 그지? 음, 예술가만이 갖고 있는 독창성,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고유성, 그 다음에 이걸 만들어내기 위한 고통의 승화 과정, 미학적 표현, 이런 게 다 고유한 가치거든. 저작권으로 보호된다는 반론이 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만들어 놓은 거 저작권 못 받잖아요 라고 얘기한 거 반론. 그랬더니 아니야. 그리고 나서 나아가 예술작품은 예술가가 자신의 고통을 미학적으로 승화시켜야 되는 노력이 반드시 담겨져 있어야 된대. 근데 타인의 고통에 대한 공감과 연대를 자아내고 있, 있을 예술가들의 어떤 결과물들은 인간적인 부분에 어떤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작품에 녹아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에는 이런 게 없지 않느냐라고 반론을 했더니, 그럼 요거에 대한 또 재반론을 해야 되잖아. 자, 인공지능이 왜 창작 과정에서 저 인간의 예술가들의 그 정신노동, 이 정신노동 있잖아. 그렇게 힘든, 힘들게 창작한 거. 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쉽게 만들었다고 생각하느냐? 인간의 끊임없는 정보 제공, 학습, 또 시행착오, 또 학습, 이 과정이 예술가가 예술작품을 만드는 창작의 고통 과정과 다를 바가 없다. 그렇다면 얘도 고뇌하고 힘든 과정, 심오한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전제되어야지만 결과물이 나온다고. 똑같이 고생했어. 예술가도 고생해서 만들어냈고 에이아이도 인공지능도 역시 과정이 복잡하고 고생스러워. 그래서 만들어냈단 말이야. 그러면 창작의 고통은 거의 유사한 거 아니냐. 그리고 내가 인공지능이 작품을 만들어냈는데 사람들이 어 맞아. 저건 에이아이가 만들었지만 예술가가 만들어 놓은 창작의 고통, 그 다음에 독창성, 뭐 유니크한 거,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만 된다고 인정을 받으면 사람들이 대부분이 어 그래 저것도 예술품이야 라고 예술작품이야 라고 인정하면 그때 창작자들이 저작권을 받는 것처럼 우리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또한 인공지능이 사용한 데이터의 원천은 사실 누가 준 거야? 인간이 정보를 준 거잖아. 그지? 그리고 정보를 학습한 거잖아. 그 다음에 뭐 이게 시행착오를 거치고 또 이걸 시행착오를 해소하고 다시 또 정보를 받아들이고 이런 학습의 과정을 계속 딥 러닝을 한단 말이야. 이게 똑같은 거야. 아니? 같은 맥락으로 이해해야 될 거야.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만드는 작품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다. 과정도 복잡하고 끊임없이 학습하고 수정하고 또 지식을 쌓고 뭐 이래갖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아주 그 창작자의 심오한 고통과 다를 바가 없는 고통이라는 거를 같은 거라는 걸 이해해야 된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것도 쉬운 게 아니다라는 걸 인정해라. 그 다음에 감상자들이 중요한데 인공지능의 작품이라도 예술의 작품처럼 공감하고 또 인공지능 창작물이라는 어, 공감하게 된다면, 자, 많은 사람들이 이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이 예술 작품을 인공지능에 의해서 만든 작품 이거를 감상자들이 보고 어, 야 잘했네, 거기서 뭔가 느낌이 있네, 어, 그런 감흥들이 오고 그러면 그때부터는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 아, 저거는 아니야, 예술가가 아니야 라는 편견에서 비로소 벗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인공지능이 만든 작품을 예술작품으로 봐야 한다는 주장을 지금 정리한 거예요. 그래서 그 각각 있잖아. 예를 들면 예술작품에 대한 논의를 할 때 어떻게 논의해야 되냐면, 봐봐. 이 제시문 가를 가지고 예술작품의 정의를 활용했어. 어? 그리고 두 가지를 다 얘기했죠. 예술가냐, 혹은 창작자, 미안해. 창작자냐, 아니면, 아니면 그 반대편에 있는 수용자냐, 수용자를 감상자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어떤 걸 써도 돼. 알았니? 감상자. 음. 자, 이렇게 어느 쪽에 기준을 두냐에 따라서 예술작품의 정의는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앞에서 근거로 제시되는 거 잘 알아둬야 돼. 알았니? 어. 그래서 두 가지를 나란히 놓은 다음에 이제 수용자 측면이 더 중요하다고 얘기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이어지는 거야. 그래서 또 사례라든지 근거를 정해가지고 내가 왜 이 기준으로 봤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가 나오지요. 알았니? 음. 예시도 나오고요. 예시 사례. 어. 그랬더니 이걸 재반론하는 내용이 나오지요. 그래서 이 내용을 다시 재반론하면서 글이 끝났다. 이런 패턴을 좀 잘 알아뒀으면 좋겠어. 그냥 그대로 갖다 쓰는 거 알겠지? 음. 자, 이게 이십사 년 인하대 모의 일 번에 그냥 대략적인 답이었어. 알았지? 음. 됐어.